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영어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장소 전치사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특히 at, in, on은 비슷해 보여도 사용법이 달라서 헷갈리는 경우가 많죠. 오늘 영상에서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장소 전치사는 어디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나타낼 때에 사용됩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세 가지 장소 전치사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at, in, on입니다. At은 보통 특정한 지점을 나타낼 때 사용됩니다. 딱 포인트로 찝을 수 있는 공간을 말을 할 때 사용한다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in은 내부 공간 안을 나타낼 때 사용됩니다. 자, on은 표면 위를 나타낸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편합니다. 이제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까요? At은 특정한 지점이나 정확한 위치 혹은 경계가 모호할 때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At the bus stop, 버스 정류장에서를 예를 들어보면은 버스 정류장을 기점으로 일 미터까지는 버스 정류장이고 일 미터 바깥에는 버스 정류장이 아니고 의 경계가 굉장히 모호하죠. 이럴 때 at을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at the door, at the entrance, at the airport, 그리고 at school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 특히나 at the airport, at school 이런 것들은 특정한 위치, 정확한 위치를 나타내기 때문에 at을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예문과 함께 같이 살펴볼게요. Let's meet at the cafe. 카페에서 만나자. 이렇게 특정한 지점을 말했기 때문에 at을 사용하게 됩니다. She is waiting at the bus stop. 자, bus stop 마찬가지로 특정한 지점이기도 하지만 요것은 경계가 모호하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at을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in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n은 무언가의 내부에 있을 때 사용합니다. 즉, 안과 밖의 경계가 확실할 때 사용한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In the room, in the car, 그리고 in the park, in the building, in Korea. 자, 이렇게 국가, 도시, 공간 안에 있을 때는 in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I live in Seoul. 여기서 in Seoul 같은 경우에는 특정한 지역을 나타내기 때문에 in을 사용하게 됩니다. The kids are playing in the garden. 자, garden이라고 하는 안과 밖의 경계가 확실한 공간 안에서 아이들이 놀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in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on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n은 표면 위에 있을 때 사용을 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어디 위에가 아니라 무언가와 접촉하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즉, 테이블에 접촉해 있을 때가 포인트인 거죠. On the wall, 자, 벽에 붙어 있을 때. On the floor, 바닥 위에 붙어 있을 때. 자, on the bus, on the train 이렇게 대중교통 위에 올라가 있다 라고 말을 할 때도 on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어, 아까 전에 car 같은 경우에는 in the car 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내가 이 대중교통 안에 두 발로 서 있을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on 혹은 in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런 대중교통에 사용하는 전치사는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요 위에 카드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on the street, 거리 위에 두 발로 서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on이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예문을 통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here is a book on the desk. 자, 책이 데스크 위에 있다. 데스크 위에 떠 있진 않겠죠? 당연히 붙어 있겠죠? 그러니까 on이라고 사용을 합니다. The picture is on the wall. 자, 사진이 벽에 붙어 있습니다를 표현하기 위해서 on이라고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헷갈리는 표현을 한번 묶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In the bus 아니죠. 두 발로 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on the bus. At the room 아니죠. Room은 안과 바깥의 경계가 확실하기 때문에 in the room 이라고 합니다. On the airport 아닙니다. 공항 같은 경우에는 특정한 지점, 위치, 포인트를 집어 설명을 할 때 말을 하기 때문에 at the airport라고 많이 말을 하게 됩니다. At the table 아니죠. 테이블 위에를 나타낼 때는 접촉, 접촉해 있기 때문에 on the table 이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제 헷갈리지 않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배운 내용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문제는 총 네 가지입니다. She is waiting mm-hmm, the door. The book is mm-hmm, the table. I live mm-hmm, New York. He is mm-hmm, the car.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at, in, on을 잘 활용하면 영어가 훨씬 더 자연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